안녕하세요. 윤기성 미카엘 신부입니다. CPBC 부산 가톨릭 평화방송 서포터즈인 블루프렌드 샵 2340을 소개합니다. 기도, 후원미사 참례, 청취 권유, 재능 기부, 협찬과 후원으로 블루프렌즈가 되어주세요.
연중 제13주간 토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성지성당 보좌 이정철 아니체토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오복음 9장 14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저희와 바리사이들은 단식을 많이 하는데 스승님의 제자들은 어찌하여 단식하지 않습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혼인잔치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는 동안에 슬퍼할 수야 없지 않느냐. 그러나 그들이 신랑을 빼앗길 날이 올 것이다. 그러면 그들도 단식할 것이다. 아무도 새 천조각을 헌옷에 대고 꿰매지 않는다. 헝겊에 그 옷이 당겨 더 심하게 찢어지기 때문이다. 또한 새 포도주를 헌 가죽 부대에 담지 않는다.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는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된다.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한다. 그래야 둘 다 보존된다. 하느님의 정의를 따르지 않고 야만스런 행위를 일삼았던 이스라엘과 다른 나라들의 멸망을 볼 것 같았던 아모스의 이야기는 예상과 달리 희망을 보여주게 됩니다. 야고보 사도 역시 사도행전에서 아모스가 전하는 희망의 약속을 빌려 말합니다. 그 뒤에 나는 돌아와 무너진 다윗의 초막을 다시 지으리라. 그곳에 허물어진 것들을 다시 지어 그 초막을 바로 세우리라. 그리하여 나머지 다른 사람들도 내 이름으로 불리는 다른 모든 민족들도 주님을 찾게 되리라. 무너진 다윗의 초막이 이스라엘을 포함한 인간의 타락을 가리킨다면 다윗의 초막을 일으키심은 사람이 되어 오신 성자 하느님을 통한 인류 구원을 약속하심으로 봅니다. 성자 하느님의 사람이 되어 오심과 주님의 부활에서 성취되는 하느님의 약속의 희망을 아모스서를 통해 볼 수 있습니다.
분명 아모스서는 불의를 일삼는 이스라엘과 다른 나라의 멸망으로 이어질 것만 같은 긴장감 속에서 이어지지만 그 끝은 언제나 하느님께서 보여주셨던 희망을 드러냅니다. 청취자 여러분, 잘못도 많고 불의도 때로 저지르는 우리지만 언제나 당신이 바라시는 공정과 정의로 돌아서기를 바라며 희망을 주시는 하느님을 만나는 오늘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부산교구 성지성당 보좌 이정철 아니체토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오늘의 강론은 매일 오전 11시 순교자들의 신앙을 본받아 미사를 봉헌하는 오륜대 순교자 성지와 함께합니다.